변비에 좋은 식품 탑 세븐. 건강한 장, 활기찬 일상을 위한 건강백세 레시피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며칠째 불편함을 느끼거나 화장실에 갈 때마다 힘겨움을 겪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바로 현대인의 흔한 고민, 변비 때문일 수 있습니다. 변비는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피부 트러블, 만성 피로, 심지어 우울감까지 유발하는 전신 건강의 적입니다. 오늘은 이 묵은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하고 매일매일 상쾌한 쾌변을 돕는 변비에 좋은 식품 탑 세븐을 심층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식재료 속에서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변비는 왜 생길까요? 바로 불규칙한 식습관, 부족한 수분 섭취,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식이섬유의 부족 때문입니다. 특히 서구화된 식단과 정제된 식품의 섭취 증가는 장 운동을 둔화시키는 주범입니다. 본 영상은 식이섬유 함량, 장 운동 활성화 성분, 그리고 과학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엄선한 일곱 가지 식품을 하나씩 파헤칠 것입니다. 또한 이 식품들을 어떻게 섭취해야 가장 효과적인지, 그리고 쾌변을 위한 필수적인 물 마시기 요령과 운동 습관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쾌변의 기적을 가져다줄 첫 번째 식품을 만나보겠습니다. 변비에 좋은 탑 세븐 첫 번째는 바로 말린 자두입니다. 말린 자두를 prune이라고도 합니다. prune은 그 자체로 천연 완화제라 불릴 만큼 변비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prune의 핵심 비밀은 세 가지 성분에 있습니다. 첫째, 식이섬유입니다. prune 백 그램에는 약 칠 그램의 식이섬유가 들어있는데, 이는 불용성 식이섬유와 수용성 식이섬유가 적절히 조합되어 대변의 부피를 늘리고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둘째, 소르비톨입니다. 소르비톨은 설탕 대신 사용되는 천연 감미료로 장내로 수분을 끌어들이는 삼투압 작용을 합니다. 이로 인해 대변의 수분 함량이 높아져 딱딱한 변을 무르게 만들고 배변을 더욱 용이하게 합니다. 셋째, 페놀 화합물입니다. 이 성분은 유익한 장내 세균의 성장을 돕고 장 연동 운동을 자극하여 변비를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레시피 및 섭취 팁으로는 성인 기준으로 하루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과다 섭취 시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아침 공복에 물과 함께 prune 세 개를 섭취하여 위 대장 반사를 촉진하면 하루에 쾌변을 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식품은 우리 식탁의 기본, 통곡물입니다. 현미, 귀리 오트밀, 보리 등이 여기에 속합니다. 흰쌀이나 흰빵처럼 정제된 곡물은 변비를 유발할 수 있지만 통곡물은 그 반대입니다.
통곡물은 껍질과 씨눈에 풍부한 불용성 식이섬유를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불용성 섬유질은 물에 녹지 않고 마치 스펀지처럼 장속을 지나가며 찌꺼기들을 흡착하고 쓸어냅니다. 이는 장벽을 직접 자극하여 장 연동 운동을 활발하게 만드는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특히 귀리는 수용성과 불용성 식이섬유가 모두 풍부하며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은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에도 도움을 주어 변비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혈관 건강에도 좋습니다. 레시피 및 섭취 팁. 흰쌀밥 대신 현미, 보리, 콩 등을 섞은 잡곡밥을 주식으로 합니다. 건강백세 레시피가 추천하는 아침 식사로 오트밀 한 컵에 신선한 블루베리나 사과 조각을 곁들여 먹으면 훌륭한 쾌변 식단이 됩니다. 다만 식이섬유 섭취를 갑자기 늘리면 가스가 차거나 복부 팽만이 올 수 있으니 소량부터 점진적으로 늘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식품은 바다의 보물 해조류입니다. 미역, 다시마, 김 등이 변비 해소에 큰 도움을 줍니다. 해조류의 가장 큰 특징은 끈적한 점액질 성분, 바로 알긴산에 있습니다. 알긴산은 대표적인 수용성 식이섬유입니다. 물을 만나면 크게 팽창하여 젤처럼 변하고 이 젤 형태의 물질이 대변의 부피를 늘리고 수분을 유지시켜 대변을 부드럽고 촉촉하게 만듭니다. 또한 알긴산은 장 점막을 보호하고 자극하여 대장의 운동을 활발하게 합니다. 특히 미역국, 다시마 육수 등을 꾸준히 섭취하면 장내 환경을 개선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레시피 및 섭취 팁으로는 다시마는 물에 우려 다시마 물을 마시거나 국이나 쌈으로 활용하여 섭취합니다. 마른 미역 백 그램당 식이섬유 함량이 매우 높으므로 미역국이나 새콤달콤한 미역 무침 등으로 자주 식탁에 올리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식사 전 해조류를 먼저 먹으면 포만감을 주어 과식을 막는 효과도 있습니다. 네 번째는 남녀노소 모두가 좋아하는 과일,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먹기 간편하여 변비 완화에 이상적인 식품입니다. 바나나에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펙틴은 장 속의 비피더스균 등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내 환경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바나나의 풍부한 칼륨은 몸속 전해질 균형을 맞추고 배변 활동 시 장의 수축에 도움을 주어 원활한 배변을 돕습니다. 주의할 점은 바나나의 숙성 정도입니다. 덜 익은 초록색 바나나에는 저항성 전분이 많아 오히려 변비를 유발하거나 복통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변비 해소 목적으로는 갈색 반점, 즉 슈가 스팟이 생긴 잘 익은 바나나를 섭취해야 합니다. 잘 익을수록 펙틴이 활성화되고 소화가 쉬워집니다. 레시피 및 섭취 팁으로는 아침 식사 대용으로 무가당 요거트와 잘 익은 바나나, 그리고 약간의 꿀을 넣어 갈아 마시는 바나나 요거트 스무디는 최고의 쾌변 레시피입니다. 다섯 번째 식품은 우리에게 친숙한 뿌리채소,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는 식이섬유의 보고로 불리며 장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고구마의 주된 효능 성분 역시 식이섬유입니다. 특히 불용성 식이섬유인 셀룰로스가 풍부하여 장에 흡수되지 않고 물을 빨아들여 대변의 부피를 늘리고 장운동을 강하게 자극합니다. 또한 고구마를 잘랐을 때 나오는 하얀 진액, 바로 얄라핀이라는 성분도 주목해야 합니다. 얄라핀은 장의 연동운동을 활발하게 해주고 배변을 부드럽게 하는 천연 완화제 작용을 합니다. 이 얄라핀 성분은 주로 껍질 근처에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레시피 및 섭취 팁으로는 고구마는 껍질째 찌거나 구워 먹을 때 변비 해소 효과를 가장 크게 볼 수 있습니다. 삶은 고구마와 껍질을 잘게 썰어 우유와 함께 샐러드로 만들어 먹거나 고구마 말랭이 형태로 섭취하는 것도 좋습니다. 여섯 번째 식품은 아침 사과는 금이라는 격언처럼 장 건강에도 최고의 과일인 사과입니다. 사과 역시 장 건강의 핵심 성분인 펙틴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사과 속 펙틴은 장내 유익균의 증식을 돕는 프리바이오틱스 역할을 하며 유해균을 억제하여 장내 환경을 약산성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곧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하고 장 건강을 지키는 기반이 됩니다. 또한 사과 껍질에 들어있는 퀘르세틴 성분은 항산화 작용을 하며 장내 염증을 완화하는 데도 기여합니다. 레시피 및 섭취 팁으로는 사과는 껍질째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아침 식사 전 사과 반쪽을 껍질째 씹어 먹으면 잠들어 있던 장이 활발하게 움직이는 위 대장 반사를 일으켜 쾌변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껍질째 얇게 썰어 샐러드에 곁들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식품은 장내 환경을 근본적으로 개선하는 발효 유제품과 콩류입니다. 이 두 가지는 장 건강의 회복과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발효 유제품 요거트, 케피어 등 여기에는 장내 유익균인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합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 미생물 균형을 맞추고 변의 질과 배변 횟수를 개선하는 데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콩류, 렌틸콩, 병아리콩 등 콩은 단백질뿐만 아니라 수용성 및 불용성 식이섬유가 매우 풍부합니다. 또한 콩에 들어있는 올리고당은 장내 미생물의 먹이가 되어 장 건강에 이로운 환경을 조성합니다. 레시피 및 섭취 팁으로는 무가당 요거트에 바나나, 프룬, 블루베리 등 오늘 소개한 과일을 섞어 먹는 것이 최고의 프리바이오틱스 프로바이오틱스 결합식단입니다. 콩류는 잡곡밥에 섞거나 콩을 삶아 올리브 오일과 함께 샐러드로 만들어 꾸준히 섭취하십시오. 이어서 쾌변을 위한 필수 생활 가이드입니다. 일. 식이섬유의 완성, 수분 섭취의 중요성. 지금까지 변비에 좋은 최고 식품 일곱 가지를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식품을 많이 먹어도 이것이 부족하면 변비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바로 물, 즉 수분입니다. 식이섬유는 물을 흡수해야 제 기능을 발휘합니다. 수분은 식이섬유가 젤처럼 부드러워지게 하여 대변의 이동을 돕는 윤활제 역할을 합니다. 물이 없으면 불용성 식이섬유는 오히려 장 속에서 뭉쳐 딱딱한 변을 만들고 변비를 악화시킵니다. 권장량 및 섭취법은 물은 하루에 최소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즉 여덟 잔에서 열 잔 정도를 의식적으로 마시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상온의 물 한 컵을 마시는 것은 위와 대장 반사를 가장 강하게 자극하여 장 운동을 활성화시키는 최고의 비법입니다. 이. 장 운동을 깨우는 적당한 운동. 장 건강은 먹는 것만큼 움직임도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장의 연동 운동을 촉진하여 변비를 예방하고 해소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장 운동을 돕는 가장 좋은 운동은 유산소 전신 운동입니다. 걷기, 달리기, 수영과 같이 몸 전체를 움직이는 활동은 장을 물리적으로 흔들어 연동 운동을 자극합니다. 특히 복부 근육을 사용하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요가, 자세는 장 주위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장 기능을 더욱 활발하게 만듭니다. 실천 팁으로는 하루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의 꾸준한 걷기나 달리기를 실천하십시오. 시간이 없다면 앉아있는 중간중간 복부 마사지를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리며 배를 부드럽게 눌러주면 장 운동을 간접적으로 자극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쾌변의 정점은 규칙적인 생활 습관에서 완성됩니다. 우리 몸은 리듬을 좋아하며 장 역시 규칙적인 습관에 길들여져야 합니다. 첫째, 규칙적인 식사입니다. 특히 아침 식사를 거르지 마십시오. 아침 식사는 비어있던 위에 음식물을 채워 위 대장 반사를 가장 강력하게 일으켜 배변 욕구를 유도합니다.
둘째, 정해진 배변 시간입니다. 아침 식사 후 삼십 분 이내에 정해진 시간에 화장실에 가는 습관을 들이세요. 이때 너무 오랫동안 힘을 주거나 스마트폰을 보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배변 시간은 오 분 이내로 짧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올바른 배변 자세입니다. 무릎을 엉덩이보다 높게 올리는 자세, 즉 쪼그려 앉는 자세가 항문 직장의 각도를 완화하여 배변에 가장 유리합니다. 발밑에 작은 발 받침대를 사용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의 변비에 대한 결론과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변비에 좋은 식품 탑세븐과 이를 활용한 건강백세 레시피 팁, 그리고 쾌변을 위한 물, 운동, 습관까지 육십 분 동안 장 건강의 모든 것을 심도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쾌변을 돕는 탑세븐 식품과 핵심 성분을 정리해드립니다. 첫째, 푸룬은 식이섬유와 소르비톨이 핵심 성분입니다. 둘째, 통곡물에는 불용성 식이섬유와 베타글루칸이 풍부합니다. 셋째, 해조류는 알긴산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주요 성분입니다. 넷째, 바나나에는 펙틴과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다섯째, 고구마는 셀룰로스와 얄라핀이 핵심 성분입니다. 여섯째, 사과는 펙틴과 퀘르세틴으로 장을 해독합니다. 마지막으로 발효 유제품과 콩류에는 프로바이오틱스와 풍부한 식이섬유가 들어있습니다. 변비는 한순간에 해결되지 않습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단, 충분한 수분 섭취, 규칙적인 운동이라는 삼박자를 꾸준히 실천할 때 비로소 장 건강의 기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만 식이요법이나 생활습관 개선으로도 변비 증상이 이 주 이상 지속되거나 심각한 통증, 혈변 등의 증상이 동반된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은 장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쾌변은 곧 건강한 삶의 지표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속을 시원하게 만들고 활기 넘치는 일상을 되찾는 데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건강백세 레시피는 여러분의 건강한 삶, 쾌변의 기적을 응원하며 다음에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 공유하여 함께 건강한 장을 만들어 가세요. 감사합니다.